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BS 생활경제입니다.
네, 구글과 페이스북 같은 세계적인 기업도 사실 시작은 작은 아이디어에서 비롯된 것인데요.
네.
최근 우리나라에도 이 아이디어와 기술력으로 창업의 첫 발을 내딛는 스타트업들이 많아졌습니다.
많이 생겨야 좀 활성화되잖아요.
예.
일자리도 생기고 무엇보다도 그 크고 작은 변화를 가져올 스타트업 기업들이 많은데요. 그 아이디어가 빛나서 저희가 어떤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지 모아봤습니다.
삼삼오오 모여 뭔가에 푹 빠진 아이들. 자세히 살펴보니 블록을 요리조리 붙이고 조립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모르는데요. 블록을 가지고 그냥 노는 것 같이 보여도 사실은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랍니다.
이게 점과 선이 이루어지는 그 사각형이나 삼각형 수학의 원리거든요. 이렇게 세 개가 만나면 삼각형이 되고 네 개가 만나면 사각형 되는 거 알려주는 거예요. 그럼 얘는 삼각형.
수학적 길이비를 갖는 막대형 자석 블록과 둥근 구형태의 쇠구슬로 이루어진 자석 블록. 수학적 원리를 깨닫게 함으로써 아이들의 창의성과 교육에 도움을 주는 건데요.
학교에서 책으로 수학을 배울 때는 어려웠는데 이걸로 만들어 보고 하니까 쉬운 것 같아요.
수학에 관심이 없던 아이들도 놀이를 통해 수학에 대한 호기심을 갖게 되고 성취감과 자신감까지 덤으로 얻게 된다고 합니다.
아이디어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아이들을 공부해 공부해가 아니라 놀면서 원리를 깨닫게 돼서 엄마 입장으로서 너무 감사한 교구예요.
이 자석 블럭은 4년간의 연구개발 끝에 탄생했다는데요. 이후 수십 번의 수정과 보완을 거쳐 올해부터 대량 양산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이런 수학 블록을 만들게 된 특별한 이유라도 있나요?
저도 아들 둘을 키우는 학부모거든요. 어떻게 하면 어려운 수학을 좀 쉽게 가르쳐 볼까 해서 아이디어를 생각해낸 게 이 자석 블럭을 교구화시키는 거였습니다.
그러나 아이디어만으론 제품을 개발하고 상용화시키는데 어려운 점이 많겠죠? 전문적인 도움이 절실하던 그때 그가 찾은 곳이 있었으니 바로 창조경제타운인데요. 이곳에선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아이디어를 제안하면 전문가가 사업 아이템을 평가하고 부족한 점을 보완해 실제 사업화로 연결될 수 있도록 각종 정보와 자금 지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곳 역시 타운 멘토링을 통해 시제품 제작, 마케팅 전략 수립에 도움을 받아 지금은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루고 있다는데요.
아이디어를 사업한다는 게 참 힘든 일이었지만 제품이 만들어지고 아이들이 즐겁게 놀아주는 모습이 참 보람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주입식 교육이 아니라 창의성의 바탕을 둔 교육 프로그램을 많이 만들고 싶습니다. 화이팅!
빛나는 아이디어가 대한민국을 바꾼다. 열정과 노력, 끈기로 똘똘 뭉친 스타트업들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빛내길 기대합니다.